친구들 안녕. 우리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리기에 모인 친구들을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해요. 우리 함께 안녕 인사하면서 예배 시작할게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우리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샬롬 인사하면서 찬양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며 함께 따라 따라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엠키와 떠나는 놀라운 여행 찬양해 볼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해요.
성경 속으로 떠나는 놀라운 여행, 하나님께서 펼치신 멋진 이야기, 엠키와 함께 떠나는 놀라운 여행, 내 삶에 함께 펼쳐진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나의 이야기, 놀라운 여행. 성경 속으로 떠나는 놀라운 여행, 하나님께서 펼치신 멋진 이야기, 엠키와 함께 떠나는 놀라운 여행, 내 삶에 함께 펼쳐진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나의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나의 이야기 놀라운 여행.
우리 다시 한번 더 신나고 큰 목소리로 찬양해요.
성경 속으로 떠나는 놀라운 여행 하나님께서 펼치신 멋진 이야기 엠키와 함께 떠나는 놀라운 여행 내 삶에 함께 펼쳐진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나의 이야기 놀라운 여행. 성경 속으로 떠나는 놀라운 여행 하나님께서 펼치신 멋진 이야기 엠키와 함께 떠나는 놀라운 여행 내 삶에 함께 펼쳐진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나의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멋진 이야기 멈추지 않아 내게로 이어져 놀라운 여행 나의 이야기 놀라운 여행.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하나님만을 바로 섬겨요 찬양해요.
하나님이 왕이심을 소리 높여 외치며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리. 그 말씀 마음에 새겨 순종할래요. 그 말씀 마음에 새겨 순종할래요. 하나님이 왕이심을 소리 높여 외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하며 노래해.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이기게 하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심을 소리 높여 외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하며 노래해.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이기게 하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우리 이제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기도 준비하며 함께 찬양할게요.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만나요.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만나요. 우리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만나요.
친구들 기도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작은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우리 만나교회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기드온과 같이 용감하고 멋지게 하나님을 위하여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고 늘 저희를 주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세요. 늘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이에요. 이 좋은 날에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반가워요. 지난주에 우리는 태양과 달을 멈춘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에 용기를 얻은 여호수아가 자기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던 일이에요. 오늘은 세 번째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될 텐데 사사기 7장 7절 말씀을 먼저 같이 따라해 볼 거예요. 준비되었나요? 그럼 목사님 따라서 해봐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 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사사기 7장 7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목사님과 같이 해봐요. 준비되었지요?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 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사사기 7장 7절 말씀. 아멘. 와, 매주 매주 우리 친구들 말씀을 참 잘 따라하네요. 목사님이 멋지다고 칭찬할게요. 함께 말씀을 따라하면서 보니까 하나님이 300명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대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이 시간 귀를 기울여서 엠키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살던 이스라엘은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을 잊어버렸어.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도록 다른 나라들을 사용하셨지. 미디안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자꾸 괴롭히는 거야. 농사를 지으면 몽땅 훔쳐가고 양이나 소도 막 가져가고 이스라엘은 견딜 수가 없었어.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생각났어. 아, 하나님이 계시지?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이 있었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지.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해서 미디안과 싸울 용사 기드온을 부르셨어. 하나님께 부름받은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서 미디안과 맞서 싸우려고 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은 거야. 하나님은 혹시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과 싸워서 이기고 난 후에 자기들이 스스로 이겼다고 자랑할까봐 사람 수를 줄이기로 하셨어. 그래서 기드온은 모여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전쟁이 무섭거나 집에 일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가도 좋다고 했어. 그 말을 듣고 집에 간 사람들이 22,000명이야. 그래도 아직 남은 사람이 10,000명이나 되네. 이 숫자도 많다고 생각하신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모여든 백성들을 이끌고 물가로 가라고 하셨어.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물을 먹는지 지켜보라고 하셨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먹는 사람과 무릎을 꿇고 손으로 떠서 마시는 사람을 구분하라고 했어. 그랬더니 손으로 떠서 물을 먹는 사람이 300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만 데리고 가서 미디안과 싸우라고 하셨어. 기드온은 이상했어. 300명 갖고 어떻게 싸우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기드온은 300명을 데리고 가서 미디안과 싸웠어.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이긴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지. 기드온과 300명은 특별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어.
우리 친구들, 엠키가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32,000명이 아닌 300명으로 미디안과 싸우게 하셨고 이기게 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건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을 알도록 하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오늘의 주인공 기드온과 300명은 사사시대에 살았어요. 사사시대는 하나님이 계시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았던 시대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미디안이라는 나라를 사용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도록 하셨어요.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괴롭혔고 그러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를 미디안으로부터 구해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드온을 사사로 세워주셨어요. 그러나 기드온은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기드온을 사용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작은 자를 사용하시어 크신 하나님을 보여주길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처음에 이스라엘은 기드온과 함께 싸우겠다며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셨어요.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하나님이 도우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 덕분이라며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릴 거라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전쟁이 무서운 사람들은 돌아가도 좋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3만 2천 명 중에서 2만 2천 명이 돌아가고 10,000명이 남았어요. 하나님은 이 사람들도 많다고 생각하시고 물 먹는 모습을 통해서 적은 수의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10,000명 중에서 9,700명은 머리를 물에 넣은 채 꿀꺽꿀꺽 마셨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집에 돌아가게 했어요. 대신 손으로 떠서 먹는 300명을 선택하셨어요. 이유는 단 하나, 적은 숫자였어요. 처음 32,000명 중에서 300명은 1%도 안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기드온과 300명은 미디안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또 한 손에는 횃불이 들어있는 항아리를 들고 한밤중에 미디안을 공격했어요. 기드온과 300명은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뜨리며 큰 함성을 질렀어요. 그러자 쿨쿨 자고 있던 미디안은 엄청난 군사들이 몰려오는 줄 착각하고 모두 도망갔어요. 이렇게 기드온과 300명은 적은 숫자였지만 하나님의 도움으로 미디안을 이겼어요. 그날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기드온과 300명은 나는 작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경험했어요. 목사님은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이런 하나님을 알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작아도 내가 힘이 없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도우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할 것은 크신 하나님께 네 하고 순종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은 작지만 크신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예배드리는 부모님들 들으세요. 저는 오늘 기드온과 300명을 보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일부러 그들을 찾으신 것을 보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기드온은 소심한 사람이었고 의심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를 사사로 부르신 하나님께 순종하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결정적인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을 시험하기도 했습니다.
유명한 양털 사건, 이슬을 내리되 땅에는 말고 양털에만 내리게 해달라고 했고 그 다음 날엔 땅에만 내리고 양털은 젖지 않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확실한 사인을 주셔야 미디안과 싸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드온을 사용하십니다. 그는 엄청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300명도 멋지게 사용하십니다. 그들이 선택된 건 뭔가 특별한 행동을 해서가 아닙니다. 32,000명과 비교할 때 아주 적은 숫자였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위안이 되지 않습니까? 자녀들을 키우며 매일매일 치열하게 살아가면서 날마다 작아지는 느낌이 드는데 그 작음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유가 된다면 우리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기드온과 300명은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들이 성경에 기록될 줄을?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작은 나를 인정하고 크신 하나님께 순종한 결과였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들, 기드온과 300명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부족하고 결핍된 게 많다면 이제 우리 안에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해 순종해 봅시다. 그러면 작은 우리를 높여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바로 섬겨요 함께 부르며 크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결단하겠습니다. 찬양하며 준비한 헌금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심을 소리 높여 외치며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리. 그 말씀 마음에 새겨 순종할래요. 그 말씀 마음에 새겨 순종할래요. 하나님이 왕이심을 소리 높여 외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하며 노래해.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이기게 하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심을 소리 높여 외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하며 노래해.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이기게 하시리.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이 작은 날 높여주시리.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기드온과 300명의 이야기를 통해 나는 작지만 크신 하나님께 순종할 때 우리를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는 종종 나의 작음 때문에 불평하고 뒤로 물러갈 때가 많았는데 오히려 작은 것이 은혜인 것을 알았어요. 작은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네 하고 순종하기를 원해요. 기드온과 300명처럼 순종함으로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해요. 이 시간 예배드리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과 또 부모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소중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시고 아름답게 사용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